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곧 크리스마스의 계절인 12월이 다가오는데요. 그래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서울 크리스마스 유명 스팟 5곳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더현대서울 크리스마스 빌리지입니다. 더현대서울 크리스마스 빌리지는 작년과 다르게 올해부터는 사전 예약제로 입장이 가능한데요. 더현대서울 인스타그램에서 공지되는 날짜와 시간에 네이버 예약으로 가능합니다. 1, 2차 예약 동시 접속 4만 명 이상으로 순식간에 매진되었으며 3차 예약일은 더현대서울 인스타에 추후 공지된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 못하신 분들은 노쇼건에 한해 현장 대기로 입장 가능한데요. 현장 대기 접수 후 평일 오전 기준 1시간 이상 대기하셔야 입장 가능합니다. 대기 꿀팁으로 8시 30분 백화점 마감 시간에 방문하면 대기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더현대서울은 10분당 2,000원으로 주차비가 비싸기로 유명한데요. 대기하고 구경하는 시간까지 주차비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더현대서울 4시간 무료 주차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더현대서울 앱에 가입하시면 주차 쿠폰 2시간짜리 2장이 발급됩니다. 앱에서 쿠폰 2장 동시 사용이 불가해서 먼저 주차 쿠폰 1장을 앱에서 사전 정산하고 주차장 키오스크로 나머지 1장을 쓰면 총 2장 주차 쿠폰을 쓸 수 있습니다. 올해 더현대 크리스마스 빌리지는 아기곰 해리와 할아버지가 운영하는 해리 상점에서 펼쳐지는 크리스마스 이야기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예약도 없고 대기도 적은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입니다. 더현대 서울 해리의 꿈의 상점과 같은 컨셉으로 무한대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곳으로 다녀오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다녀온 당시에는 대기가 하나도 없었는데 더현대 서울 예약제의 대안책으로 이곳이 점점 입소문을 타다 보니 현재는 대기가 조금 있다고 합니다. 대기가 있다 해도 10분 내외라고 하니 대형 트리 앞에서 사진 찍고 구경하다 보면 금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더현대 서울보다는 규모가 작은 편이지만 더현대 서울과 같은 해리의 꿈의 상점 컨셉으로 진행되며 초대형 트리와 해리의 꿈의 상점 내 여러 포토존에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며 예쁜 사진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너무나도 유명한 신세계백화점 본점 미디어 파사드입니다. 건물 외벽에 LED 조명을 비춰 크리스마스 영상을 표현한 크리스마스 라이츠인데요. 375만 개의 LED 칩을 사용해 역대 최대 규모로 더욱 웅장하고 아름답게 연출되었다고 합니다. 올해 미디어 파사드 주제는 신세계 극장으로 한편의 크리스마스 판타지 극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관람 명당 위치는 회현 지하 쇼핑센터 1번 출구로 나가면 바로 보이는 곳인데요. 주말에는 명당 자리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평일 5시 반에서 6시 사이를 추천드립니다. 무료 주차 꿀팁 또한 신세계백화점 앱 가입 후 3시간 무료 쿠폰을 발급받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신세계백화점 본점 600m 떨어진 곳에 위치한 롯데백화점 본점입니다.
롯데백화점 앞 100m 거리가 유럽의 크리스마스 상점거리로 연출되었는데요. 쇼윈도에는 움직이는 피규어부터 인터랙티브 미디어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15m 높이의 자이언트 트리도 설치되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기에 충분한 곳입니다. 신세계 백화점에서 600m 거리로 크리스마스 코스로 다녀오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잠실에 위치한 롯데월드몰입니다. 원더 위시가든 회전목마는 3만원 이상 구매 영수증 한 매당 2인 무료 탑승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높이 19m의 서울에서 가장 큰 크리스마스 트리인 롯데월드몰 위시트리 앞 포토존에서 멋진 사진도 찍어보세요. 롯데월드몰은 무료 주차 혜택이 없고 잠실 롯데백화점도 무료 주차 쿠폰을 쓸 수 없기 때문에 되도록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무료로 즐기는 서울 크리스마스 명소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하시면 국내 각 지역별 대표 여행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